출애굽기 팔 장 십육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십육 절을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에게 명령하기를 네 지팡이를 들어 땅에 티끌을 치라 하라. 그것이 애굽 온 땅에서 이가 되리라.
그들이 그대로 행할세 아론이 지팡이를 잡고 손을 들어 땅에 티끌을 치매 애굽 온 땅에 티끌이 다 이가 되어 사람과 가축에 오르니.
요, 어, 요술사들도 자기 요술로 그같이 행하여 이를 생기게 하려 하였으나 못하였고 이가 사람과 가축에게 생긴지라.
요술사가 바로에게 가로되 이는 하나님의 권능이다 하였으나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게 되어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침에 일찍 일어나 바로 앞에 서라. 그가 물 있는 곳으로 나오리니 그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을 보내라. 그러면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네가 만일 내 백성을 보내지 아니하면 내가 너와 네 신하와 네 백성과 네 집들에 파리떼를 보내리니 애굽 사람의 집집에 파리떼가 가득할 것이며 그들이 사는 땅에도 그러하리라.
그날에 나는 내 백성이 거주하는 고센 땅을 구별하여 그곳에는 파리가 없게 하리니 이로 말미암아 이 땅에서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네가 알게 될 것이라.
내가 내 백성과 내 백성 사이를 구별하리니 내일 이 표징이 있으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고.
함께요. 여호와께서 그와 같이 하시니 무수한 파리가 바로의 궁과 그의 신하의 집과 애굽 온 땅에 이르니 파리로 말미암아 그 땅이 황폐하였더라. 아멘. 오늘 본문은 이 세 번째와 네 번째 재앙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아, 이제 우리가 큐티를 하다 보니 본문을 이렇게 나눠서 보고 있지만, 아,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열 가지 재앙은 어, 연속선 상에서 그들이 경험하는 이 사건이었을 것입니다. 어, 본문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하나님께서 왜 한 번에 이스라엘 백성을 꺼내는 게 목적이라면 한 번에 그냥 나오도록 강하게 좀 치셔서 해도 되는데 이런 과정들을 어, 통해서 서서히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오도록 어, 하는가를 생각해 보면 모세가 바로왕에게 다가가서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우리 백성을 건지시려고 한다, 애굽에서 나가게 하셔서 예배를 드리기를 원한다라고 말할 때 바로가 했던 말이 있죠. 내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데 내가 왜 그래야 되느냐. 그러니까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 어찌 보면 바로는 어, 이 세상 사람의 입장에서 보면 너무나 당연할 수 있어요. 그래서 신자들이 생각할 때 하나님이 이래 이렇게 합니다라고 말하지만 안 믿는 사람 입장에는 내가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믿지 않는데 내가 왜? 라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겠죠. 아무튼 그러한 반응 가운데 하나님께서 하셨던 말씀이 무엇입니까? 내가 하나님인 줄, 여호와인 줄 알게 해주겠다, 이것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 애굽에 있는 전역의 사람들이 철저하게 하나님을 알아가는 과정을 이 열 가지 재앙을 통해 하나님께서 보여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들이 믿고 의지하고 생각했던 그 세계관을 하나하나 하나님 아래에 있음을 보여주는 것이 열 가지 재앙의 상황인 것이죠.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이 재앙도 먼저는 여러분 보면 알겠지만 십육 절에 지팡이를 들어 땅에 티끌을 쳤습니다. 이 땅에 있는 흙 먼지를 친 거거든요. 그렇게 쳤을 때 그것이 다 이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어, 수많은 이들이, 왜냐하면 이 흙 먼지가 이로 바-, 변하는 거기 때문에 온 땅에 이가 이제 들끓게 됩니다. 그래서 말씀에 나온 것처럼 어, 십팔 절에 사람과 가축에 이가 이제 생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어린 시절에 이제 머리에 이가 있으면 이제 그거 잡고 뭐 이랬던, 어, 생각이 나는데, 어, 뭐 최근에도 저희 집 아이들이, 최근은 아니고 몇 년 전이지만 아이들 머리에 이제 이가 생긴 적이 있거든요. 머리를 잘 안 말리고 자고 뭐 이러다 보니 생겼는데, 아, 그거를 이제 없애는데 참 많이 힘이 들더라고요. 어, 사람 몸에 이가 생기기 시작한다? 아, 그거 엄청난 고통이죠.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아, 그런 고통 가운데 하나님께서, 어, 이스라엘 백성을, 어, 데려가기 위해서 이러한 기적을 행한다? 너무나 고통스러우니 당연히들이 마음에는 아 그래 알겠어, 이제 나가도록 해, 아마 이런 마음이 들고도 남을 고통스러움이겠죠. 더군다나 오늘 본문에 보면 십팔 절에 보면 요술사들도 자기 요술로 그 앞에 두 번째 이적까지는 따라했거든요. 이들이 따라하지를 못했어요. 그러니까 이들이 뭐라고 생각했냐면 이전까지는 자기도 했으니, 어, 가능하다고 생각했는데 이제 안 되니 뭐라고 말합니까? 바로에게 말해요. 요술사들이. 이는 하나님의 권능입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겁니다. 어, 요술사들이 하나님을 알아가기 시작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십 절 이후부터는, 어, 이들의 마음이 그래도 하나님 백성을 보내지 않자 네 번째 재앙을 행하죠. 이제 파리의 재앙인데, 어, 이게 우리 말로는 파리지만 뭐 다양하게 여러 가지 해석합니다만, 아무튼 파리 재앙이 임할 때, 어, 이십이 절에 보면 그날에 나는 내 백성이 거주하는 고센 땅을 구별하여 그곳에는 파리가 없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네 번째 재앙부터는 재앙이 임하는 영역이 이제 달라져요.
어떻게 달라집니까? 고센 땅과 어, 그렇지 않은 땅, 고센 땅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이 사는 땅에는 파리가 있지 않은데 그렇지 않은 곳에는 파리가 들끓어요. 그럼 무슨 생각을 하겠습니까? 이제는 애굽의 백성들조차도 왜 저 땅에는 없느냐? 하나님이 일하고 있음을 알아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지금 말씀을 통해 깨닫는 것은 하나님이 하고 있어 이것을 알려주고 싶은 것입니다. 요술사들도 알아가기 시작하고 백성들도 알아가기 시작해요. 아, 하나님께서 하고 있구나. 이러한 사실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점점 알려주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이 한 번에 큰 기적을 경험하면 막 하나님을 믿고 막 이럴 것 같지만 사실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우리도 막 만약 우리 몸에 막 이가 생겼어요. 하나님께서 어, 나에게 어떻게 이렇게 하실지 혹 만약에 느낀다고 해봅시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을 막 철저하게 믿을까요? 그렇지 않아요. 사람 마음도 완악해지고요. 또 조금만 괜찮아지면 또 원래대로 돌아가요. 그래서 또 이제 일을 경험하는 거죠. 아, 정말 계신가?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약에 그냥 손쉽게 한 대 딱 때려서 <laughs> 끝낼 수 있다면 뭐 그렇게 해서 다 천국 데려가고 이렇게 하겠지만 우리를 기계적으로 만드신 것이 아니고 하나님과 인격적인 관계 속에 우리를 알아가도록 만들어 가시다 보니 하나님을 알아가는 과정을 우리는 늘 겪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가 기억할 첫 번째 메시지가 있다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알려주는 사인들이 있을 때 우리의 마음을 열고 받아들이는 것이 되게 중요합니다. 사인을 주시는데 이 바로의 마음이 계속 완악하다는 말을 계속하거든요. 오늘 원래 본문이 큐티가 삼십이 절까지인데 이 삼십이 절에 보면 바로가 이때에도 그의 마음을 완강하게 하여 그 백성을 보내지 않습니다. 이게 어떤 상황입니까? 보내겠다 해서 재앙이 딱 사라지자마자 마음이 또 바뀌어요. 이게 바로의 마음이죠. 일반적인 우리의 마음이기도 합니다. 하나님 앞에 이렇게 하겠습니다 했다가 조금만 괜찮아지면 우리의 마음은 원래대로 또 돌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엄청난 재앙을 경험하면서 하나님을 알아가면서도 계속 마음은 완강한 거죠. 이 바로의 모습이 어찌 보면 우리의 모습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역으로 보면 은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이제 하나님께서 재앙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려주시기도 하지만 우리 은혜를 통해 하나님을 알아가잖아요. 역으로 보면 어, 하나님 이렇게 하셨구나. 근데 또 조금만 지나면 하나님 하신 거 맞아? 이렇게 바뀌어져가는 우리들을 보게 되곤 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알아가는 과정 속에 빨리 받아들일수록 은혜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정말 은혜는 하나님께서 행하셨구나를 깨닫고 속히 돌이킬수록 더 하나님의 은혜를 크게 누릴 수 있는데, 완악하면 완악할수록 우리가 더 많은 고통의 시간과 고난의 것을 경험하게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하나님 되심을 알려주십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도 하나님께서 내가 하나님인 줄 알 것이다 라고 말하죠. 그래서 이십이 절에 보면 하반절에 내가 이로 말미암아 이 땅에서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가 알게 될 것이다. 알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어, 이 땅을 살아가면서 오늘 하루도 여러분과 저는 하나님을 알아갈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신앙생활을 어, 제가 우리 성경 공부하면서 우리 성도들에게 어, 그 얘기를 꼭 하잖아요. 우리 교회는 그런 말 없었으면 좋겠다. 원래 초신자 때 제일 뜨거운 거야. 저는 그런 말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초신자 때 처음 주님을 만났을 때 아, 당연히 은혜가 되고 감격스럽죠. 그런데 시간이 흐를수록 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잘 못 살아가긴 하지만 그래도 돌아보면 아, 정말 시간이 흐를수록 하나님의 은혜가 더 크다는 것을 참 많이 알게 되고요. 아, 시간이 흐를수록 우리 하나님을 더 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처음엔 나도 다 그랬어 이게 아니라 이전보다 더욱 주님을 사랑하고 그때보다 더 주님을 알아가고 그때보다 더 하나님이 참 귀하다라고 하는 그 모습. 그러니까 세월이 흐르고 나이가 들수록 어, 젊을 때처럼 액티브하지는 않더라도 저는 그 심령과 그 깊이가 점점 더 아, 하나님을 더 알아가고 더 뜨겁고 더 사랑하고 이렇게 가는 것이 한 신앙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하나님께서는 점점 알려주시는 일을 행하십니다. 그것이 믿음의 사람이든 반대쪽에 있는 사람이든 저는 알아가게 하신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때 우리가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고 하나님을 더 깊이 사랑하고 또 우리가 죄악 가운데 죄에 대해서도 우리가 말씀을 나눌 때 그런 말씀 드렸잖아요. 하나님께서 죄에 대해서 우리가 멈출 수 있는 시간을 늘 주세요. 아, 거기 있지 않아야 되는데 그 행동을 하지 않아야 되는데 하게 되면 어떤 사람을 만나든 또 어떤 말을 듣든 사인들을 주셔서 멈추는 시간들을 늘 허락하세요. 우리가 스톱하지 않는 우리의 문제가 늘 그 안에 일어나는 거거든요. 우리의 마음이 완악해져서 또 원래로 돌아가 버리는 것이거든요. 하나님을 알아갈수록 우리가 멈춰야 될 것들, 또 그 은혜로 더 나아가야 될 것들을 더 깊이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고요. 또 우리 은혜울림교회 성도들이 하나님을 알아갈수록 또 주 앞에 설수록 더 깊은 어, 이 신앙의 깊이와 어떤 은혜에 대한 감사의 감격의 깊이가 커지는 그런 고백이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